차대분! 차대분! 그게 뭔 말이냐면 마이너스는 교시 바꾸라고. 그리고 에이씨 교 비씨 있으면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이런 게 드모르간 분배. 이게 반대면 얼마든지 이렇게 분배할 수 있다고. 이런 성질을 써먹으라고. 알겠니? 어, 선생님 이게 뭡니까? 이거 정리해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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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말이야. 차집합은 없어. 어? 어 근데 너무 C가 겁나 많네. 그치? 어 근데 저의 선택은 저의 선택은 야, 수학이야, 수학. 수학도 당연히 괄호를 먼저 푸는 거야. 여기 한번 먼저 풀어볼까? 요 괄호? 여기 C 있지? 그럼 C를 나눠주면 A 되고 뒤집히고 B지? 이렇게 한 다음에 앞에 이렇게 있지. 지금 이 상태잖아. 근데 지금 아직 괄호를 풀긴 했는데, 자, 이제 없지만 분배 친구 누구야? 결합. 같은 유유. 유유는 이렇게 얘네 먼저 묶어도 돼. 그러니까 괄호가 의미가 없다고. 이게 뭐야? 어? 나와 나머지 합치면 전체 아니야. 이해하십니까? 그지? 전체인데 U를 합치겠대. B를 합치겠대. 이 자식 겁나 커. 그러면 U. 어? 유씨 뭐야? 공집합. 얼마나 쉬워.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네가 네 머릿속에 성질만 있으면 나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풀면 돼. 갖다 쓰면서. 그 다음에 오칠구. 야, 뭔가 길어. 씨, 겁나 길어. 어? 그러면 좀 어려운 것 같아. 화정고가 좀 문제가 좀 까다로워. 화정고 친구 무언고가 좀 까다로워. 어? 잘 봐. 아, 야, 근데 상황이 말이야. 어려워 보이지만 맥락이 일단 여기까지 해서 뭔가를 추리한 다음에 이 중에 맞는 걸 고르래. 어? 이거 갖고 뭐 푸는 게 아니라 여기서 상황을 다 정리해서 고르라고. 자, 보니까 일부터 구까지고, 자, 갖다 써. 일단 얘는 뭐 깔끔한 거 같고, 요거, 오, 요거 A 빼기 B, 오요요, A야 B, C. 요거 갖고 지금 아무튼 A, B 상황을 추리해야 돼. 추리의 기본은 뭐야? 집합도 추리의 기본은 뭐야? 그림이야. 그림 그려! 야, 그림은 얘야. 기본이 항상 이거 A, B. 자, 채워볼게. 추리할 때는 그림 그려서 섹타, 부분, 한, 둘, 셋, 네 개지. 딱 네 개의 영역이 있는 거야. 그걸로 추리하는 거야. 보시면 여긴 일, 아니지. 여기가 일, 이지. A 교 B. A 빼기 B라는 건 여기가 육, 칠인 거지. 여기는 이미 끝났다는 얘기 지금. 그 다음에 요 밖에가 팔, 구지. 얘만 남았잖아. 그지? 그러면 남는 게 뭐요? 일, 이, 삼, 사, 오, 어디갔어? 육, 칠, 팔, 끝! 이제 얘 보고 이제 문제 푸는 게요. 얼마나 쉽냐?
B, 삼은 B의 원소 맞네. B 빼기 A, B 빼기 A 세 개 맞네. 자, 이런 거 어려워. 말이 어려워. 어, 전체 부분 집합 중에서 B와 서로소 몇 개다. 그러면 이 말 먼저 생각해봐야지. 이 말이 뭐냐. 둘이 공통이 없는 게 서로소라고 표현해. 당연히 떠올려야지, 지식을. 그러면 어, 이놈하고 이놈하고 서로소인 게 열여섯 개 있대. 그러면 남아있는 게 하나, 둘, 셋, 네 개지. 얘 입장에서는. 네 개들로 만들어지면 어? 육으로 만들든 육, 팔을 만들든 이렇게 만들면 얘랑 공통이 없거든. 그러면 네 개로 만드는 집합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에 사지. 선생님 공집합도 돼요? 만일 말이야. A랑 공집합은 공집합이지. 당연한 거 아닌가? 그러면 둘은 서로소야? 가능해요. 이해하십니까? 이 표현이 맞으면 가능한 거야. 어? 공통이 없는 게 서로소인과 둘 관계가. 알겠니? 선생님 좀 너무 이상한데요? 특이한 놈은 정의된 걸로 가는 거야. 정의되는 걸로. 둘의 공통이 없으면 둘을 서로소. 둘의 공통이 없잖아. 그러니까 둘은 서로소라고. 이런 거 은근히 어려워하거든, 애들이. 특이한 거. 자, 나는 반드시 니네 성적을 칠십, 팔십까지 올려야 된단 말이야. 칠십, 팔십까지 안 올릴 사람은 그냥 미리 그만뒀으면 좋겠어. 진짜로. 어? 반드시 칠십, 팔십이야. 어? 서현이 알겠지? 칠십, 팔십 돼야 돼. 알겠냐? 올릴 맘 없으면 분위기 흐리지 말고 나가라고. 어? 더 너무 너무 누굴 보고 있는데? <laughs> 어? 그런 게 아니라, 어? 숙제 안 하는 건 그게 그거야. 이씨. 선생님의 가장 큰 보람은 성적 올려주는 건데 일단은 희성이 성적이 제일 많이 올라갈 것 같아. 기다려봐. 이미 광민서 성적이 많이 높아서 위험해. <laughs> 어? 우리 민서 성적이 너무 좋았단 말이야, 그지? 어? 어, 어떡하지, 민서? 어? 다시 돌아와야 돼. 송시원을 데리고 오고 싶은데, 그치? 아, 선생님 전문가 딱 알아. 어? 이게 친구의 그런 약간 뭐라고 하냐, 케미로 공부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또. 어? 바로 도래 울고 오네. 야, 이십 약수. 뭐 뻔한 거 아니야? 일, 이십, 이십, 삼, 사. 이렇게 찾아. 어? 그래서 여섯 개고 팔 약수 일, 이, 사, 팔이죠?
자, 근데 뭐 어려운 척 했지만 잘 봐봐. 이 자식하고 얘의 공통이 그대로 얘야. 둘의 포함 관계가 한 개가 나오는 건 서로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야. 에? 얘가 그대로 나왔잖아. 얘의 공통이. 그러니까 x가 요 아니지. 얘가 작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A 빼기 B가 여기 지금 포함되는 거야. 그러니까 공통 얘가 나온 거지. 다 우리 배웠던 거 지식에서. 그 다음에 합쳐서 A라는 거는 어, X가 A에 포함되는 거죠. 끝났네. 요 관계 만족하는 X 개수 구하래. 이제 써. A한테 B 빼봐. 일, 이, 사, 팔. 일, 이, 사, 팔. 여기 오십, 이십이고 A는 일, 이, 사, 오십, 이십. 얘 부분집합인데 이게 반드시 있어. 너무 쉽다. 그죠? 이해했지? 자, 지금 질문지 어디 있니? 어, 오케이, 오케이. 써, 써. 질문 써. 빨간 걸로? 그럼 끝났어? 넌 없을 거 아니야. 채점한 게 없어서, 그치? 교인도 없을 거 아니야, 그치? 숙제한 게 없어서, 그치? 뭘 씨, 끄덕거려, 때리. 앞, 앞 사람도 앞 사람, 가연이. 가연이. 썼어? 상호도 좀 없잖아, 그치? 숙제 안 해서, 그치? 어? 뭐라고? 크게 얘기해봐. 숙제했다고? 어, 이 복근 봐봐. 너 공, 운동하냐?
아니요, 아니요.
어? 야, 씨. 같이 해, 운동. 자, 몇 개만 더 하고. 아니, 질문 특별히 없으면 계속 돌릴 거야. 여덟 번째, 열 번째, 열두 번째. 근데 점점 원래 어려워진단 말이야.